곤제역 부동산 사기 고소 절차. 부동산 사기는 그 피해가 커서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곤제역에서 부동산 사기를 당하셨다면 우선적으로 해당 사건에 대한 증거를 확보하시기 바랍니다. 계약서, 입금 내역, 통화 기록 등 모든 관련 자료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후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하여 사기 혐의로 사건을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. 고소장을 작성할 때에는 사건의 경위와 피해 사실을 상세히 기술하셔야 하며 법적 절차에 따라 피고소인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기재해야 합니다. 경찰이 사건을 수사한 후 검찰로 송치될 경우 수사 결과에 따라 법적 절차가 진행됩니다. 이때 피해자께서는 피해 회복을 위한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. 사기 사건은 증거가 중요한 만큼 피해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모든 자료를 철저히 준비하시고 전문적인 법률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사건에 대한 정확한 법적 조언을 받으며 향후 법적 대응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이 과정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법적 절차를 밟는 것이 사건의 해결을 빠르게 이끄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